이어셀 관련 제품 중에서 최고의 선택을 찾고 계신가요? YINTEE 노이즈 캔슬링 핸즈프리 귀걸이형 블루투스 이어폰은 당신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초경량 디자인으로 하루 종일 착용해도 귀에 부담이 없으며 귀에 거는 구조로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듀얼 마이크와 노이즈 캔슬링 기능 덕분에 통화 품질이 탁월하여 상대방에게 목소리가 또렷하게 전달됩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뛰어나 한 달 동안 매일 사용해도 충전 걱정이 없습니다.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충전 기능이 있는 크래들까지 제공되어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정말 만족도가 가장 높은 제품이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 이어폰은 일상 속에서 자주 통화하거나 외출 시 간편하게 착용할 이어폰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